그동안 저 원영섭 변호사가 김문수 후보 캠프의 뉴미디어 단장으로 일찌감치 그 캠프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시는 바람에 사실 경선 과정에서는 좀 편하게 모시기가 좀 어려웠어요.
예.
근데 이제 우리 자유파 진영의 이제 적통을 잇는 유일 후보가 됐기 때문에 이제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 일을 하신더라 하더라도 좀 편안하게 예, 우리 고정 패널로도 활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후보의 시간을 뺏는 게 제일 나쁜 짓이다, 이런 오프닝에서의 말씀을 드렸는데, 같은 캠프 사무실에 있으니까 가끔 뭐 김문수 후보를 보실 것 같기는 한데 뭐 <laughs> 얘기할 시간이나 있습니까?
아, 사실은 그 일정이 워낙 그 촘촘하고 바쁘고 대선 후보 일정이라는 걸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쉽게 얼굴을 저도 뵙기는 힘듭니다. 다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할 때는 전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언제든지 또 전화 통화는 되기 때문에 또 먼저 전화 주시는 부분도 있고 그렇게 계속 소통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이영풍 기자.
네, 뭐 이 경선이 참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우리 원영섭 변호사 같은 경우 정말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 이 원영섭 변호사하고 저하고 사실 저 미군 카투사, 미군 부대 카투사 최전방에서 근무했습니다.
음, 그래요?
디엠지. 그래서
예.
어디 제이에스에이?
어 거기 판문점 주변에. 예.
음, 음.
그래서 심정을 알죠. 잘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뭐, 아니, 뭘, 뭘, 아니, 왜
아니 같이 싸우셔야지 <laughs> 뭘 잘 싸워달라 그러세요.
아니,
갑자기 구경꾼 모드가 됐어?
아니 저는 일단 캠프 밖에 있으니까, 캠프 밖에 있으니까 제가
아이,
아니, 이게 자유파의 선거지 무슨 캠프의 선거예요?
또 할 일은 예.
왜 그러세요?
예.
이영풍 기자님?
바로 바로 임명장 모바일로 전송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우리 그 이영풍 기자님이 어, 정말 이 우리 자유우파 중심에서 활동을 해주셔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그 정도로 세요?
예.
음, 그래요. 예. 그, 당에서 일찌감치 지난 삼월에 그 이재명 망언집이라고 하는 걸 공개를 했는데, 참, 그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 수많은 망언을 만들어내지? 그것도 망언 하나하나가 다 정말 패륜적인 것들인데, 저것들이 김문수 후보가 정말 이 부활할 줄을 모르고 있다가 이게 김문수의 부활을 보고서 막 식겁을 해가지고 막 서둘러서 김문수 망언집이라고 하는 걸 발표를 했는데, 그걸 이제 많은 분들이 보면서 아니 이게 제목이 잘못됐네.
예, 예, 예.
김문수 명언집을.
<laughs> 근데 김문수 후보는 사실 네거티브 공격을 당할 거리가 거의 없어요. 저는 항상 그 당에 입당하고 나서 네거티브 공방이나 이쪽 관련 업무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은 뭐 김문수 후보님이 원래 네거티브 공격도 잘 안 하지만 네거티브 방어할 거리가 없으니까 나는 아니 그 법률지원단 있어봤자 뭐 별로 이렇게 할 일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뉴미디어단으로 갔습니다.
음. 예. 어. 음. 음. 어, 어, 어.
제가 뉴미디어단에 와가지고 이렇게 고성국 티비에도 출연하고 우리 이영풍 기자님 그 이영풍 티비에도 출연하고 이러면서 어떻게든 좀 많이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하고 김문수 후보가 가진 뜻 그리고 진정성 그런 서사를 홍보하려고 했는데 이 단일화 과정에서 <laughs> 그저께 이게 좀 더, 더 이상 이거를 디테일하게 말씀을 안 하고 우리가 단, 단합해야 되고 화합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만 어쨌든 그때 또 결국 제가 한번 나서야 되는 상황이 와가지고 상황 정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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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단일 후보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 예. 그, 저것들이 망언이라고 한 걸 보니까 진짜 명언들이 많더라고.
네.
그, 아니, 문재명이, 저, 문재인이는 총살감이지, 이거 진짜 명언이던데. 근데 제가 그 발언이 나온 시점을 보니까, 아, 김문수 진짜 용감한 사람이에요.
네.
이천십구 년에 그 발언을 했어요.
음.
그럼 그때가 문재인이가 대통령 돼갖고서 우리 우파는 다 죽이겠다고 막 칼 휘두르던 그때 아닙니까?
그죠. 네.
그때 뭐 김문수가 무슨 방탄복도 안 입었어요. 국회의원도 아니고 그냥 광야에서 혼자 그냥 외롭게 소리친 거예요.
음.
문재인이 저거 총살감이야.
지금 뭐 김문수 후보 이제 말씀을 보면 뭐 우리 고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망언이 아니고 명언들이 많죠. 거기 보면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뭐 저 그 당시 뭐 자유한국당입니까? 뭐 초대를 해가지고 갔더니 뭐 그 망언집에 뭐 자기들이 망언이라고 분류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김무성 씨를 거론하면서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 천년 동안 저주할 거다 뭐 이런, 이런 일, 이야기도 있잖아요.
음. 음. 어, 어.
어떤 그런 것들이 소위 말해서 이해관계를 어, 계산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양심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해관계 득실을 따져서 발언을 했다면은 나중에 그게 다 들통이 나거든요.
음.
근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를 따지지 않고 어, 직구를 날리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명언이 되는 거죠. 나중에 보면 그 말이 맞는 거죠.
음. 음.
네.
지금 우리가 이십이 일간의 이제 대선 재장정, 대장정을 오늘부터 시작했는데, 사실 이거는 뭐 미디어 선거, 뉴미디어 선거, 어, 양상을 띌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댓글창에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한 분이 하셨는데 뭐냐면, 어, 지상파 종편의 시사 프로그램에 우리 쪽 패널을 싹 바꿔라.
음.
저게 전부 한 달 똘마니들이 지금도 뭐 우파라시고 나와서 엉뚱한 소리들 계속하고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선 그거부터 바꾸라. 적어도, 어, 선거 국면에서 저기 좌파들은 이, 이 개딸들이 전부 나오지 않냐.
음.
그러면 적어도 김문수 후보의 뜻을 받드는 사람들이 패널로 나가야지 왜 그 한 달, 그 한 달 똘마니 같은 것들이 나가갖고서 여전히 내부 분탕질하면서, 어, 방송을 장악하냐, 이런 문제 제기예요. 저는 아주 중요한 지적이라고 보는데 그거 그 책임 아니에요?
음.
미디어 단장이면?
<laughs> 저는 뉴미디어 단이라서 <laughs> 뉴미디어는 책임인데 미, 이 미디어는 하여튼 그것도 어떻게든 좀 공보단이 재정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 후보가 직접 할 것도 없고 당에서 이런 것들을 그냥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맞아요.
후보가 관심을 한번 표명하면, 아니 뭐 우리 저 어, 국민의힘 쪽이나 우리 자유파 진영의 그 패널들이 좀 제대로 된 사람들이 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 한마디만 하면 당에서
예.
어제 그렇죠.
알아서 하는 거예요.
어제 제가 그 저기 저도 뭐 개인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만은 어 망언집이라고 내놓으면 이게 일종의 손자병법에서 이야기하는 화공이거든요.
네.
불 지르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불은요 절대 물로 끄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음.
불은 맞불을 불 질러가지고 그냥 질러버려야 돼요. 그래 불이 꺼집니다.
음.
그래서 어제 그 망언집이 나왔을 때 뭐라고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음.
이재명, 그러니까 어제 그게 낙인 찍기잖아요. 제 이 좌파들이 잘하는 낙인 찍기거든요.
음, 음. 음, 음,
김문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그러니까 선거 초반에는 상대를 낙인 찍는 효과를 내려고 합니다.
음.
공약, 정책 공약 대결은 나중에 가는 거예요. 제일 나중에. 낙인 찍기. 저 사람은 일단 나쁘고 우리는 선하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럼 낙인 찍기에 밀리면은 샅바 싸움에서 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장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망언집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다 아는 사실들 있잖아요. 형보수지당. 이재명은 <laughs> 형보수지당이 아니냐.
음.
어?
예.
그리고 이재명은 친중당 아니냐. 시진핑당 아니냐. 그죠? 많습니다.
음.
또 이번에 진보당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면 진보당의 전신이 통진당 아닙니까?
음.
그러면 저 김일성, 김정일 사진 내놓고 절하던 사람들 세력 아니냐?
음.
그러면 아 저건 종북주사파당 아니냐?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끊어서 맞불을 질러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대표적인 거는 너희들은 형보수지당 아니냐.
음.
이 한마디로 그냥 가야 된다.
음.
저는 그래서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당이든 캠프에서 빨리 이쪽의 스피커, 지금 전쟁은 총칼로 하는 전쟁이 아닙니다.
음.
미디어, 메시지로 하는 전쟁이기 때문에 메시지를 내는 스피커들을 다 바꿔야 되죠.
음.
네.
예, 사실 그 어, 정통 보수 계열의 그런 대변인을 할 수 있는 패널들을 물밑에서 제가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의사를 그리고 좀 모시는 어떤 어, 그런 프로토콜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이 캠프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어, 또 이렇게 잘 도와달라고 부탁드리고 있고, 그런 분들을 또 캠프나 선대위에 이렇게 어, 수혈해서 그분들이 또 김문수 후보에 대한 그런 장점 그리고 필요성 어, 그리고 우리가 대선에 승리해야 되는 이유, 그런 부분들을 아주 상, 세, 세세하게 설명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래요. 그 김문수 후보가 후보 확정된 직후부터 그 지금까지 뭐 만 하루가 안 됐는데 그 몇 가지 조치를 취했어요. 우선 당 비대위원장으로 비대위원이면서 그 후보 교체에 줄곧 반대했던 초선의 김용태 서른다섯 살 최연소 국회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선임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사무총장을 먼저 바꿨죠. 박대출 의원으로 바꿨습니다.
예, 예.
그리고 권성동에 대해서는 사실상 재신임했어요.
예.
음. 그리고 의총에 가서 큰 절을 하면서 함께 싸우자고 호소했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 가락시장에서 민생을 챙기는 것으로 후보의 첫 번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예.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뜨겁게를 행동으로 보여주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김문수의 후보로서의 그 만 하루가 안 되는 요 일정, 요걸 이영풍 기자 어떻게 평가하세요?
일단은 그 저는 다른 조치보다도 권성동 원내대표를 유임시킨 건 참 잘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무슨 소리냐? 선거잖아요. 이거는 이, 이 평화 시기가 아니고 이제는 전투를 하는 선거 시기이기 때문에 선거 시기에는 다 깨어나야 됩니다. 한 표가 아쉬운 마당에 지금 뭐 권성동 원내대표를 갈아치운다고 그게 선거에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이십삼 일 남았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원내 사령탑인 권성동 원내대표를 유임시킨 건 참 잘한 것이다.
음,
뭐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자기 알아서 나갔으니까 그건 뭐, 뭐 이야기할 것이 없고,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잘해줘야 돼요.
음, 음,
이런 거는 잘해줘야 돼요.
음,
그런 부분은 김문수 후보가 참 잘한 결정이다. 그리고 특히 의총장에 가서 큰 절을 했잖아요. 대, 대선 후보가 의총장 가서 큰 절하는 거 봤습니까? 제가 못 본 것 같은데요.
음, 음,
윤석열 당시 후보는 어퍼컷은 많이 날렸지만 큰 절한 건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겸허하고 낮은 자세로 우리 국회의원 여러분, 지역 당협위원장들, 원내든 원외든 지역에 가면 그 당협위원장들이 잘 도와줘야 됩니다.
음,
선거운동 하려면. 그래서 당원들 동원하고 또 설득을 잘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심정적으로 어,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어, 낮은 곳에서 미래 비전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모습이다. 그래서 김문수답다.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음, 예.
그 지금 그 김문수 후보님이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동안에 이제 많은 준비를 하셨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단일화 과정에 여러 가지 내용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행정적으로 그리고 절차적으로 실무적으로 필요한 지원이 많이 이제 좀 부족했는데 어제부로 그런 사무총장이 바뀌고 사무총장이 잘 아시겠지만 어, 인사 예산, 당의 인사 예산을 거기서 결재를 하는 겁니다. 결재를 뭐 당대표가 항상 도장 찍고 있지 않고 실제로는 당대표가 임명한 사무총장이 도장을 찍고 있거든요.
그, 저, 당의 그 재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후보가 선거운동하면 돈 들어가는데 이거를 당에서 계속해서 지원을 해야 되잖아요.
예.
이거는 당 대표가 일부러 사인을 안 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선거법 위반 소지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도장 찍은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잖아, 법적으로.
예.
그러니까 당 대표한테 그 책임이 이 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무처장 정결로만 돼 있어요.
예.
당헌 당규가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사무총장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 하루가 됐더라도 <laughs> 하루가 됐더라도 당의 후보가 확정된 그 순간 사무총장부터 바꿨어야지. 어, 그동안 사무총장이 잽싸게 사표를 내고 다음 대, 사무총장이 됐어야지. 만약에 그 조치만 하나 이루어졌어도 김문수 후보가 당과 이렇게 전면적인 그 대결을 안 했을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clears throat> 사무총장도 안 바꾸고 버틴 거거든. 이양수 이자가. 그래서 이번에 제일 먼저 비대위원장보다도 먼저 사무총장부터 교체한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박대출이 들어섰는데 아 진짜 듬직하잖아요.
듬직하죠.
예.
예.
그 사무총장이 그래서 중요하고, 그리고 실무적으로 이게 홍보 관련해서는 그 김문수 캠프 같은 경우에는 젊은 분들이 정권을 거의 실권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좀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그 홍보나 이미지나 이런 걸 보면 이게 약간 올드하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모든 실무적인 정권, 이게 진짜 정권입니다. 이 정권을 그 젊은 분들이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어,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에 비대위원장이 또 된 거에 대해서 어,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또 한 번이라도 더 언론에 잡히고, 그리고 이제 그 그런 부분에서는 또 나름 긍정적인 효과도 조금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그래요. 그 우리 원영섭 대변인 저, 저 단장이 이제 하루 전에 나오는 이제 후보 일정, 예, 이거를 이제 저한테도 보내주고 그러는데 어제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습니다.
후보 일정이.
<laughs> 예.
이게 뭐냐면요. 이 딱 이십이 일 동안 하는 선거기 때문에 뭐 보통의 대통령 선거면 한 일 년 전부터 하잖아요.
예.
음.
근데 지금은 딱 이십이 일 동안 하기 때문에 후보의 일정 하나하나가 그야말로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음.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그냥 흔히 그 이삭죽기라 그러잖아요. 뭐 표는 여기저기 다 보이니까 이 표도 한 표, 저 표도 한 표니까 막 이거 주워러 다니다 보면은 일정이 완전히 이게 저 이 사라져요.
예.
컨셉이 사라져. 임팩트가 없어져. 그래서 제가 그런 시행착오를 어, 저 후보 캠프에서 지금 딱 첫날 겪었던 것 같다고 내가 느낍니다.
예.
그래서 어 진짜 일정 짜는데 딱 두 가지만 생각해야 돼요. 하나는 분명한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일정이냐. 그다음에 이게 진짜 국민들한테 임팩트 있게 다가갈 수 있는 일정이냐. 그게 아니면 아무리 아까워도 없어야 돼. 하여튼 그런 점들을 더 이상 시행착오 없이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여기 저 문수 오빠 캠프가 어디에 있나요? 어떻게 가야 하나요? 이런. 예, 다들 저 김문수를 형이나 오빠로 부르기로 했는 모양이네.
아, 그
<laughs>
<laughs> 굉장히 또 그 격이 없으시고 친근하신 분이라서 실제로 만나 뵈시면, 근데 여의도에 대하 빌딩이라는 어, 빌딩이 있습니다. 대하 드라마 할 때 그 대하입니다.
음.
그 대하 빌딩에 육 층, 사 층, 구 층을 전부 이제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음, 그 이게 이제 국회 바로 맞은편에 있는 국민의힘 당사와 길 건너편에 있는, 예, 그곳이니까 여의도가 그래도 제법 넓잖아요. 저 남쪽으로 가지 마시고 북쪽에 국회 쪽에.
국회의사당역.
예.
네.
그리고 뭐 정치판에 뭐 얘기들이 참 많은데 그 대합빌딩이 대통령 만들어내는 명당이라는 소문은 뭐 수십 년 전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대합빌딩의 세 개 층을 지금 김문수 후보 캠프가 쓰고 있다. 예, 그렇게 지금 설명하셨고, 거기로 가려면 대중교통으로 가려면 어느 역에서 내려야 돼요?
아, 국회의사당역에서 내리셔가지고 국회의사당역에서 내리시자마자 어, 저쪽 한강 쪽으로 한강 쪽으로 조금 걸어오시다 보면 어, 바로 그 대합 빌딩이 보입니다.
음, 음, 음,
예.
음, 그 여의도 공원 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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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의도.
예, 국회의사당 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여의도 공원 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돼요.
그 여러 출구가 있는데 국민은행 쪽으로 나와야 돼요.
예, 예.
네, 국민은행 쪽으로 나오시다가 조금 한 이, 삼 분 걸으면 오른편에
국민은행 출구로. 음.
예.
대학 빌딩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나 가도 돼요?
아무나 오셔도 됩니다. <laughs> 육 층에는 아니 아무나 오셔도 되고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드시고 차, 뭐 간단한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아니, 그 대통령 후보가 있는데 내가 가도 되나? 그러고. 네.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많은 분들 이렇게 인사도 나누시고 사진도 찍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저도 오늘 열한 시쯤 갈 생각이에요. 예, 어제 좀 오라는 전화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제가 어제는 컨디션이 좀 난조였고 오늘 제가 방송 마무리하고 열한 시쯤 이제는 이제 기적적으로 부활한, 예, 김문수 승리 캠프니까, 기적의 캠프, 승리 캠프니까 그 캠프 분위기를 직접 좀 취재를 해서 어, 내일 아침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예.
음, 예. 음, 그 지금 자유파 진영에 두 명의 후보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한 사람은 무소속 황교안 후보,
네.
예.
또 한 사람은 자유통일당의 구주와 후보입니다. 예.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게 처음부터 뭐 이 대선 국면이 뭐 사월 사일 윤석열 대통령 저 탄핵 심리 결과 나오고 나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어 소위 말해서 뭐 아스팔트든 광장이든 자유우파 진영은 하나로 뭉쳐야 된다. 연대를 해야 된다. 그랬더니 좌파들 진영에서 먼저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진보당이 김재연을 어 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광장 시민연대가 생겨가지고 거기서 단일화해라 뭐 이런 일종의 이런 거죠, 그죠?
음, 음, 음,
그리고 진보연조차도 손, 저 김재연조차도 손들고 이재명 지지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이번 선거는 우파 진영도 똘똘 뭉쳐야 됩니다. 한 표가 지금 아쉬운데 지금 각자 나와가지고 이래서는 곤란하고 지금 한 이십이 일 남았으니까 그 시간 내에 김문수 후보 등 캠프에서 자유통일당 구주와 후보 또, 어, 황교안 후보까지도 잘 이렇게 말씀을 잘 드려가지고 모셔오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다. 어? 그리고 지금 뭐 중앙일보 이런 데서 막 조져대잖아요. 뭐 망언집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뭐 의총장에서도 몇 명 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이 기존 레거시 미디어들이 김문수 후보에 절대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거 다 감안해서
그 레거시 미디어라는 말을 안 쓰기로 했어요.
아 그래요?
족벌 언론.
<laughs> 족벌 언론.
저, 저것들이 무슨 레거시야.
<laughs> 족벌 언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자유통일당의 어떤 그 캠프 관계자 또는 구주와 변호사 등등 또 황교안 전 대표까지도 아, 이런 점에는 공감하시라고 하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막판 막판 다 합쳐서 김문수 후보 쪽으로 에너지를 모아야 된다. 왜? 지금 한 표가 아쉬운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뭐 탄핵 반대나 이건 다 공감하는 거잖아요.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저쪽에서는 뭐 탄핵 뭐 프레임 이런 거 가져오면 이제는 선거 전에는요 뻔뻔하게 해야 됩니다. 떳떳하고 뻔뻔하게. 뭐 절대 주눅 들지 말고 저쪽에서 망언이 오면 여기는 그냥 불질러 버려야 돼요. 화공으로 대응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지금 이십이 일밖에 남아있지 않는데 언제 다 설득합니까? 그래서 누굴 찍을까 고민하는 분들, 어차피 김문수 후보를 찍겠다는 사람은 찍게 돼 있습니다. 그죠? 이재명 찍겠다는 사람은 이재명 찍게 돼 있어요. 누굴 찍을까 이분들에게, 고민하는 분들에게 확신감을 시, 심어줘야 돼요. 왜? 이재명을 찍으면 과거로 가고 거의 조선시대로 간다 이거 나라가. 김문수를 찍으면 환태평양 자유진영의 일원이 되어서 대한민국이 오만 불, 칠만 불 가는 나라가 된다. 이렇게 이십이 일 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설득시켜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김문수 후보가 사실은 그 처음에 어, 출마를 하시는 그 순간부터 본인이 빅텐트론을 계속 이야기하고 계셨어요. 이미 그 그리고 가장 국민의힘이 어찌 보면 자유우파 진영의 큰형 같은 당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각 제반 세력을 이렇게 합쳐나가는 노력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또 후보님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진행하는 과정, 절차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그 물밑에서 실무적으로 긴밀하게 좀 협의를 하고 소통해야 될 필요는 있으리라고 보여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대선에 승리해야 되고 이재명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 정말 빅텐트 말씀하신 대로 그 빅텐트가 만들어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이 문제 관련해서 저도 짧게 한 말씀만 보태면, 그 심야 쿠데타가 진행될 때 그 광화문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 집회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어, 쌍권의 쿠데타를 격렬하게 비판하면서 어, 김문수 지지를 표명했거든요.
어, 그리고 사실 이 쌍권의 심야 쿠데타를 저지한 게 당원 투표, 전당원 투표로 저지한 거지만 그 전 당원의 그 당원들이 다 광화문 애국 세력이고 한남대첩 같이 했던 바로 그런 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자유파와 이번에 심야 쿠데타를 저지한 국민의힘 당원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다. 어, 그 점에서 어, 저는 이 자유통일당 어, 후보는 구주와 후보지만 전광훈 목사님이 갖고 있는 그 절대적인 권위나 영향력을 생각하면 바로 김문수를 구하기 위해서 광화문 집회에서 그렇게 그 국민의힘을 성토했던 그런 당이니까 어, 당연히 김문수 후보와 함께하는 것이 맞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자유파 국민들 중에 선거는 이기고 투표는 이기는데 개표에서 지지 않냐라고 하는 불안과 이 걱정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불안과 걱정을 긍정적인 투표 참여 캠페인으로 이걸 전환시켜내려면 황교안 후보의 합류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황교안 후보도 자유파 분열시키려고 나간 게 아니니까 어, 김문수 후보와의 이 정말 역사적 대타협을 통해서 김문수 후보에서 부정선거 감시, 공명선거 투표 참여 캠페인을 책임지고 해나가면 그게 황교안 후보가 수년 동안 해왔던 부방대 활동의 연장선에서 정말 정치적으로 성과 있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황교안 후보와 구주와 후보를 김문수 후보가 어떻게 단일화시켜내느냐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정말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단일화가 된다. 어, 그런 말씀을 저도 어, 어, 좀 보태면서 이제 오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이영풍 기자.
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고성국 티비뿐만이 아니라 어, 소위, 소위 말해서 자유우파 진영의 우, 우파 유튜버들 많이 보시잖아요, 방송을. 절대 조심해야 될 것은 이제 이 고성국 티비를 대표로 해서 많은 우파 정치평론 방송에 좌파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들어와서 이제 분탕질 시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그래서 그 점을 굉장히 조심해서 보셔야 되고, 그자들이 노리는 것은 뭐냐면 정치 허무주의, 패배주의, 분열주의 어, 이런 걸 노리거든요. 그 말에 절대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어, 여기 이 고성국 티비 보시는 분들이 예를 들자면 좌파 진영의 뭐 매불쇼나 김어준이나 뭐 스픽스 가서 막 분탕질 안 하시죠. 근데 저쪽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게 미디어 전을 잘 이해하고 있는 진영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만약에 분열을 조장하고 정치 허무주의와 패배주의를 조장하는 댓글이 있다면 즉각 차단하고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댓글을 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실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확산이 되어야 한 표라도 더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나도 직접 참여하는 형태의 그런 전투를 벌여야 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예, 원영섭 변호사.
이제는 하나의 길만이 남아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로 뭉쳐가지고 대선에서 승리하는 것, 그 하나의 길만이 우리에게 있을 뿐이고 여기에서 저희가 분열하거나 혼란을 가져오는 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는 좀 조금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 다름의 생각이란 건 대선이라는 유월 삼일 이후에 또 여러 가지 토론회장을 하시는 걸로 밀어두시고 이제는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는 이 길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아, 지금 여론조사 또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좀 어, 약간 비관하실 수도 있는데 김문수 후보가 여론조사가 조금 낮게 나왔지만 결국 그 전당원 투표를 해보니까 김문수 후보의 편이지 않았습니까? 당원들이 실제로 선택한 거는. 그런, 그건 뭐냐? 실제 투표하는 거는 그거는 국민들께서 이미 내용을 다 알고 어, 실, 자기의 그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정말 이 오십 대 오십, 사십구 대 오십일의 싸움으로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한 표가 이제는 필요할 뿐입니다.
네. 네. 자, 원영섭 변호사, 이영풍 기자와 함께 예, 괴담버스터스 진행했습니다. 예, 함께 인사드리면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대선 전쟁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오늘부터 대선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 우리의 예, 전쟁 지휘관, 최고사령관은 김문수입니다. 따라서 조건부 지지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지지하는데 이건 잘못됐어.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의와 관계없이 해당 행위, 이적 행위가 됩니다. 무조건 지지해야 됩니다. 무조건 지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이건 아니다 싶은 길도 김문수가 가자 그러면 무조건 가고 나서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칼럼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문수형 네 맘대로 해. 어떤 길을 가든 우리는 함께 갈 거야. 예. 문수형 네 맘대로 해. 예. 이 말씀을 다시 드리면서 오늘 고성국TV 오전 생방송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열한 시경에 김문수 캠프로 가서 취재할 테니까 어, 캠프도 보고 또 고성국이 뭐 회복됐다 그러는데 진짜 얼마나 됐나 궁금하시면 열한 시에 김문수 캠프로 육 층에 아마 제가 가 있을 건데 주로요. 예, 육 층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영섭 변호사, 이, 이영풍 기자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